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고향을 떠나서 살아가실 텐데 재밌게도 한자에는 이렇게 고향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을 표현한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고향을 떠나서 살아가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사람을 가리키는 사람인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나타내는 부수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바로 높이가 높은 것을 표현한 높다 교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높다 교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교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니까 그 음이 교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이 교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높다 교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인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라는 이 글자는 바로 사람을 가리키는 사람이라는 글자와 높은 것을 표현한 높다 교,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즉, 사람과 높다라는 뜻이 결합해서 타향살이 또는 높다라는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사람과 높다가 결합해서 타향살이다 또는 다시 높다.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배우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높다 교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면 이 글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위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신 다음에 오늘 배우는 글자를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높다 교라는 글자는 어떤 글자냐면 바로 키가 큰 나무를 표현한 글자입니다. 이게. 그래서 키가 큰 나무를 표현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그렇게 큰 나무라는 그 중심 의미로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는 사람과 키가 큰 나무가 결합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사람은 일반적인 사람이긴 한데 어떤 사람이냐? 바로 나그네예요. 나그네. 나그네 같은 사람인데 그 나그네가 나무 곁에서 쉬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나그네가 큰 나무 밑에서 잠시 쉬어가는 것을 비유해서 자기 집을 떠나 객지에 살다, 타향살이 하다라는 그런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고향에서 나고 자라고 생활하시는 분들을 토박이라고 하죠. 그리고 객지에서 오신 분들은 좀 나그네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겉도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것들을 이 글자가 표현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사람인이라는 것은 그러한 고향을 떠나온 나그네와 같은 그런 타향살이라는 그런 분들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나무는 그분들의 삶이 고되기 때문에 나무 곁에서 쉬고 있는 모습을 타향살이하는 그 생활의 그런 분들의 모습에 비유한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자는 또 다른 뜻이 하나 더 있어요. 중요한 뜻이 바로 높다라는 뜻이 있는데, 그건 뭐냐? 사람과 나무가 이렇게 딱 서 있잖아요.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키가 큰 나무는 사람에 비해서 그 높이가 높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람보다 키가 큰 나무를 가리켜서 높다라는 뜻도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교민이라고 할 때의 교자 또는 교포에서의 교자 또는 화교라고 할 때의 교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교민이나 교포 또는 화교 이런 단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고향을 떠나와서 그 고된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오늘 배우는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타향살이 교 또는 높다 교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